이거야? 아, 여기 그리는 거겠다. 어, 여기 피로 그려봐. 됐다, 됐다, 됐다. 어. 홍학이 없어지고. 이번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무슨 그림이야? 뭐야, 이거? 거울로 보면요. 어, 내 피부는 지금 멀쩡해. 잘생겼는지까지는 안 보이는데 난 멀쩡해. 어, 지 부인 피부를 벗겨낸 게 맞아요. 확실해. 또 나가? 아니, 조각은, 아니, 또 못 가겠지. 아, <laughs> 저거 뭔가 여섯 개를 찾는 것 같긴 한데. 열어봐. 이거, 이거 열어줘, 이거. 안 되지. 이야. 굳이. <laughs> 굳이. 저, 저거 보러 안 갔으면 저거 써먹지도 못했겠네. 얘는 뭐야? 요. 어, 가지마. 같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피아노랑 뭔가 또 연관이 있는 것 같죠? 또 어두워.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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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가, 그냥. 가, 또 가. 이거 뭐야? 창조자의 방해물. 뭔 말일까? 이거 부인이 뭔가 종교적인 거에 빠져들었나? 너 길이 없다가 또 생기고 난리가 났어. 가자. 열어줘, 열어줘. 이거 당기는 거야, 미는 거야? 또 뭐 방이야? 와. 어, 내가 따라잡을 수가 없어, 이거 변하는 걸. 잠겼어. 어? 부인인가? 그 반지랑 얘 지금 목걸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아닌가 봐. 이야, 터프해. 가자. 불 켜, 불 켜, 불 켜. 그래. 여기 복도도 한 번쯤 왔던 복도같이 생겼는데. 가자. 그 의미 없이 이거 지나가는 이 구간들이 너무 길어요.
여기 가면 뭔가 보이나? 보여줘. 안 보여줘? 여긴 아닐 테고 여기겠다. 여기. 좋았어. 한 번에 찾았어. 어, 또 도착했네요. 이건 뭐야? 블라인드, 눈뜬 장님들, 백치들, 이건 얼간이들. 다 같은 말이야? 됐어. 어딜 쳐다봐야 돼? 이거 퍼즐인가? 돌아갈 수가 있어요. 여기 방은. 어, 여기 뭔가 있네, 있네, 여기 있네. 이거 뭐야 이거?
Ugly? You ordered a true portrait, so that's what I painted, you fucking pleb. Maybe I need to kick some artistic sense into your stupid face!
성격이 굉장히 안 좋네요. 어, 어떤 사람이 초상화를 <laughs> 사실적으로 그려달라고 했는데 너무 못생기게 그렸나봐. 사실 그대로. <laughs> 그래서 화가 났죠 지금. 이 게임은 아직까지 제가 흥미를 못 느끼겠어요. 스토리가 지금 멈춰버렸죠. 꽤, 꽤 오래전에 스토리는 지금 진행을 하지 않고 뭐 이상한 데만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 별 의미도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초가 다 탔네. 이거 시, 시간 제한 같은 건 없겠죠? 다 같은 그림이고. 어, 뭐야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여기서 소리가 나는데 지금. 아, 이거 이 게임 이거 날카로운 이런 소리 이거 왜 집어넣었을까요? 전화 전화 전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거 가서 받아야 되나봐. 이거 지금 전화 벨소리인가봐. 무한루프죠 지금. <laughs> 어, 이 층 왔다. 전화기 어쨌어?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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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받아 받아. 시끄러. 아, 어, 안 받아져. 이번엔 어디야? 또? 아니, 받아야 되는 거면 받으라고. 와, 이쪽으로 한번 더 가볼 수도 있는데 돌아갈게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어, 이제, 이제 제대로 울리네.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여기서, 여기서 하는 거야, 여기서. 어, 어, 소리가 맑아졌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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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돌아가면. 아! 아.
Yes, speak.
받으라고 말으라고. <laughs> 아, 이거 받으란 거야, 말란 거야, 이거. 어쩌라고. 봐봐. 어, 됐다.
Hello? Yes, speak.
됐다.
Yes, speak.
What? What fire? Oh, God. Is she... Which hospital? I- I'm on my way.
아, 알겠다. 어, 알겠다. 집에 화재가 일어났나 봐요. 화재가. 그 부인이 화상을 입은 거지. 그 치료가 마음에 안 들었던 거야. 이 남편, 내 주인공 나는. 그래서 부인 피부를 면도칼로 벗겨냈나? <laughs> 가보자. 어, 좀 스토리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제 다시 가는 거야, 이거? 아, 다시 가는 건가 봐. 다시 가자. 어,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됐어, 됐어, 됐어. 이쪽이야. 이쪽 길이야. 어느 쪽? 여기. 아, 이제, 이제 나간다. 아유, 이게 뭐야? 피 같진 않고 술이네. 뭐라 적었어? 불온한 기억들. 뭔가 또 안 좋은 일이 있었네. 봐봐. 아니, 좀 자세히 보여줘. 뒤집혔어요, 지금. 위아래가. 어딜 쳐다봐야 돼, 이거? 어? 쥐가 날개가 생겼어, 이거. 펄럭이는 공포, 조용히 해. 끊임없이 펄럭이고 있어. 다른 쥐를 먹는다고? 뭘까요? 이거 누가 그린 거지? 그 글씨체가 주인공 글씨체도 아니고 부인 글씨체도 아니야. 나온다는 거겠죠, 지금? 애들이 요 뭐라 적어, 적어놨다. 아픈 기억들. 부, 아까 저긴 불온한 뭐라고 했어요? 불온한 기억? 아픈 기억? 어, 원래대로 됐다. 보자, 별거 없겠죠? 어, 쭉 진행을 할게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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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얘 누구야?
이거 진짜 어 저런 저런 현상들요. 방금 겪었던 저런 일들은 이거 게임 스토리랑은 전혀 관계가 없는 거고 <laughs> 그냥 이 게임 타이틀이 공포라서 그냥 집어넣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지금 강하게 들어요, 지금. 어, 뭔가 연관성 같은 게 하나도 안 느껴져. 다 왔어? 음, 뭔가, 어, 아무리 공포 게임이라지만 뭔가 연관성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모르죠. 아직 모르죠. 어, 나중에 끝에 가서 다 모든 것이 연결된 걸 수도 있어요. 아직까지 모르겠어. 어쨌든 당신의 변호사와 내가 충고한 것처럼 경솔한 행동은 삼가도록 해라. 멍청한 짓 하지 마라. 아직 승산이 있다. 어, 상황을 더 악화시키지 마라. 조용히 지내라. 왜 애도하는 남편, 순간적인 판단착오, 지나치게 열성적인 관료, 날 믿어라. 뭐야 이거. 최근에 겪은 일, 무슨 일을 겪었어? 왜 안 알려줘? 화도 내지 말고 횡설수설하지도 말고 공개적으로 얼굴을 드러내지 마라. 딸은 계속 볼 수 있다. 어, 아이는 태어났어. 어, 아이는 태어났어요. 내가 또 뭔 짓을 저질렀어. 그게 내랑 나, 내 부인과 관계된 그런 일이야. 어, 법정 싸움까지 지금 하고 있어. 그래서 더 알려줘. 확실하게 알려줘. 뭔 일이야? 또 뒤로 돌아야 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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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쥐하고는 무슨 관계인 걸까요? 어, 쥐가 계속 나오죠. 어, 방금도 나왔어. 찍찍거렸어. 어, 찍찍이들. 이거 뭐야? 불 켜. 좋았어. 이거 문 보면요, 미는 문인지, 어, 당기는 문인지 좀 적어두지. <laughs> 어, 한 번씩 당기는 문이 나온단 말이에요. 불 어디야, 불. 어, 자동 불이네. 여기 뭔가 일렁이었는데, 여기. 여기 있다. 어, 다른 쥐야. 조용히 떠다니는 부유물이 수채구멍을 막고 있어. 물속의 털들 난 씻지 않을 거야. 이거 딸 글씨인가, 이거? 어, 글씨체가 딸 글씨인가 봐.
물 빠지는 소리만 나고 물은 안 빠지죠. 됐어. 어, 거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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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울. 아니, 불 켜. 아니, 거울, 거울, 거울. 안 보여줘요. 다시 돌아가. 아, 또 못 가. 어디 가야 돼? 여기서 뭐 해야 되나? 물 내려. 아니야. 이 병 뭐야 이거? 아니야. 뭔가 하는 게 없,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 뭐 해야 돼? 아니, 이거 치우는 거야? 들어, 밀어, 당겨. 아이라이. 가자. <laughs> 문, 불 켜. 이게 아니야. 얼른, 얼른, 얼른 지나갈게요. 불 켜. 여기도 아니야. 여기 켜. 여기겠네. 그렇지. 좋았어. 뭐 있는데, 그래서. 아까 저기 반대편에서 여기 잠깐 보였던 공간 같은데요, 여기. 앞에 지나온 문도 다 자물쇠가 있나? 없겠지? 가. 아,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이거, 이런 공간. 왜 만들었어, 이거? <laughs> 아, 귀찮아 죽겠네. 아니, 장난해, 지금. <laughs> 됐다. 야, 다음 공간으로 가는 길이, 아니, 쓸데없이 길어요. 이런 거 안 해도 돼. 어, 스토리 보자, 스토리. 미는 거야? 됐다. 지하실. 야, 너무 어둡다. 불 켜. 후레쉬는 근데 언제 주는 거야, 이거? 그죠? 주인공 다리도 아픈데. 일부러 이거, 어, 보통 이런 게임들 달리기 속도가 느리잖아요. 근데 그걸 알고 있으면서도 어쩔 땐 진짜 답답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게임은 어, 이거 하나 장치로 이걸 마련했나봐. 일부러 이거 절뚝거리게. <laughs> 그러면 어, 이해를 어느 정도 더 해줄까봐. 어, 근데 답답해. 다리 한 짝 없어도 그 급하면 빨리 달릴 수가 있거든. 어, 눌러봐. 또 눌러봐. 또. 이야, 또.
뭔 일이래 이게. 이런 현상을 왜 내가 왜 겪어야 돼 이런 걸. 어, 지금 연출은 좀 괜찮네요. <laughs> 어, 연출 괜찮네. 야, 야, 어, 다 떠다녀. 야, 길을 또 내가 찾는 거겠죠, 이거? 아니야, 끝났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로 가야 돼? 아직 뭔가를 해야 되나 봐, 내가. 시끄러워. 됐다, 이제 끝났다. 가자. 아, 계단 이거 천천히 올라가는 것 봐, 이거. <laughs> 이거 문 안 열리면 진짜 죽여버린다. 좀, 좀 기다려볼게요. 어, 내가 내가 뒤돌았을 때 문이 열린 경우도 있었어, 아까. 여기 피아노 있던 곳인데, 어?
I needed to remove the flesh from the bone. At first I was lost as to how, but then I sawed it off with a handsaw, boiled it, then put the bone in a mortar. I had to get one, obviously. This was not something I'd done before. Finally, I mixed the dust with some white paint. It made for a lovely undercoat.
주인공이, 방금 그 주인공 목소리죠? 주인공이 뼈로 물감을 만들었나 봐요. 왜? 어, 왜? 아내 때문에? 아니면 아이 때문에? 뭐 때문에? 이번에도 안 열리면 너 진짜, 어? <gasps> 이번에도 안 열리면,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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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도착했어. 어, 하나 더 찾았어. 아니, 이거 아까 찾은 거잖아, 이거. 아, 그럼 지금 뼈 찾았으니까 지금 세 번째까지 찾은 거야. 어, 뼈를 찾았어요, 지금. 어, 세 개 찾았어. 어, 이거, 이것도 세 개 나왔네, 이거.
저 뭐야? 실패하면 어쩌지? 음, 됐어요. 지금 게임 절반 정도 진행을 했어요. 어, 이거 다, 여섯 개를 다 찾으면 끝인지 뭔가를 더 해야 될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어, 지금 상황을 봐선 여섯 개 찾으면 끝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절반 했으니까 절반은 다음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음, 이거 다 끄면 진행되니까 여기서 끊을게요. 네, 다음에 봐요. 안녕.